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정없이 좋은 그림쟁이 서양화가 김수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글쎄요, 그래 나는 60~70 꼰대다 라는 콘텐츠 제목으로 여러분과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60~70 꼰대다, 60살 70살 꼰대 라는 말도 되고요. 60년대 70년대 자랐던 꼰대라는 말도 되고요. 그래서 요즘에 젊은이들이 낡아 빠진 꼰대, 그 냄새나는 꼰대, 또 꼭 맥힌 꼰대, 쓸데없이 고집만 부리는 꼰대 막 이래 싸가지고 저는요 충격받고 괴롭고 막 그렇습니다. 여러분 어떤지 모르지만, 자, 우리 세대의 같은 분이라면은 동질감을 느끼고 또 그 다음에 동료감을 느끼겠지만, 젊은이들은 왜 꼰대가 저럴까라는 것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자 지금 이 콘텐츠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저도 사실 이거 어디서 참고를 한 이 글인데요. 그래 나는 꼰대다. 60, 70 꼰대다. 60, 70 꼰대다. 60, 70년대에 살아왔던 우리들의 이야기를 같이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그래 우리는 호롱불 세대다. 호롱불, 여러분 어디서 자라셨나요? 당시 서울에서도 사실은 전기 없는 집이 많았었는데, 저는요 충북 중원군 주덕면 신중리 신촌 38번지, 충주에서 주덕이라는 곳입니다. 거기에서 이제 어렸을 때 세월을 보냈는데 호롱불을 켰었어요. 호롱불 아시죠? 제가 이제 그 미리 이미지를 올려놓긴 했는데, 그것도 석유를 이렇게 요만한 데다 담아가지고 하루나 이틀이면은 거기 석유가 떨어져요. 그러면 거기 대병에다 부어가지고 또 다시 불을 켜고 그랬었는데, 그게 석유도 당시 나라에서 배급을 해줬습니다. 소금하고 같이. 자, 얼마나 오래됐으면 그럴까 생각하지만 불과 얼마 안 됐어요. 1960년대에는 전부 다 그러고 살았습니다. 시골에서. 거의 제가 우리 면에서도 아주 중심지 몇 군데만 백열등 그거를 켜고 살았는데요. 그것도 특선이 있고 보통선이 있고 그렇습니다. 보통선은 저녁 9시 되면 불이 나가요. 특선은 밤새도록 나옵니다. 그런 시절이 있었어요. 자, 거의 90%가 호롱불을 켜놓고 살았어요. 지방에서는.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야기. 자, 우리는 뒷간 세대다. 사실은 뒷간 얘기하면은 진짜 리얼한 그 고생했던 가난했던 그 시절 이야기인데요. 1953년도에 이제 전쟁이 끝났으니까 전쟁 끝나고 불과 뭐 10년밖에 안 된 그 세대에 이제 우리가 자랐으니까요. 화장실이 시원찮았어요. 그걸 또 이야기하면 여러분, 근데 사실대로 뭐 야사 내지는 현대사의 뒷골목 이야기니까 저는 그냥 가만히 떼기를 이렇게 지어놓은 뒷간, 그러니까 집에서 한 10m쯤 떨어진 곳에다가 뒷간을 지어놨는데요. 나무 두 개 이렇게 깔아놓고 거기서 다리 얹어놓고 냄새가 막 저거 겨울에는 똥파리들이, 여름에는 똥파리들이 막 들이다 날아가고 뭐 그냥, 거기 참 고역이에요. 근데 화장지가 있었냐고요? 아니에요. 그 당시 지방에서는요, 지푸레기 있잖아요. 지푸레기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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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어가지고 약간 이렇게 볼록해가지고 탁 닦아가지고 밑에 탁 들었어요. 아, 더러워라. 그렇지만 그렇게 살았어요. 조선시대 때도 그렇게 살았죠. 우리 농촌에서는 지푸라기가 뭐 여러모로 쓰임로가 있었는데요. 변소에서 똥 뒷간, 똥 뒷간, 변소, 화장실이라는 건 뭐 그건 아주 좀 예쁜 말이고, 학교에서도 변소라고 그랬어요. 우리는 그 당시에 뒷간이라고도 많이 그러기도 했는데 그냥 변소가 그 일반적인 통칭이었죠. 그리고서 나중에 이제 신문지가 조금 있을 때는 신문지로 사용했는데, 신문지도 당시에 시원찮아가지고 그게 찢어져. 이렇게 밑다 보면 찢어지고 손에 묻고 막 그래. 그래, 우리는 뒷간 세대다. 자, 60, 70년대, 60, 70 되시는 분들의 이야기, 뒷간 얘기 두 번째 얘기고요. 세 번째 우물. 당시에는 거의가 다 우리 그 면사무소 있는 데서도 삼거리에 커다란 우물이 있었어요. 거의가 다 뭐 수돗물은 없어요. 전혀 없어요. 수도 시설이 없었고, 집집마다가 아니라 이제 우물을 파도 안 나오는 땅이 있을 거 아니겠어요? 그런 데는 이제 그 개울물 비슷하게 맑은 물이 흐르게 나는 곳에서 물을 퍼먹었지만 웬만한 곳은 거의 다 우물이에요. 우물.
우물물이 어떨 때는 참 맛있어요. 내가 그 살던 그 옆에 이제 중학교, 우리 초등학교 말고 중학교는 바로 옆에 공동묘지가 있었어요. 근데 거기에 중학교 물이 그렇게 맛있어. 그 원인은 모르겠어요. 정확히는 잘 모르겠는데 애들이 그래 시체 썩은 물이 나오니까 해골 썩은 물이다 그러는데 그 우물 맛이 그렇게 맛있어요. 여름에 시원하고 그 우물에다가 물을 퍼가지고요, 등목이라고 그러죠. 웃통만 벗어가지고 물에 팍 우 시원해. 그 사실은 겨울에도 얼지 않아요. 우물물은요. 그 우물은 깊은 곳에서 물이 나오고 또 맑은 물이기 때문에 그런가 겨울에도 얼질 않고 사시사철 같은 온도로 다 해서 여름에 거기다가 수박 냉채 먹으면 그렇게 맛있을 수가 없어. 자, 우리는 우물 세대다 이렇게 얘기했고요. 네 번째로, 자, 우리는 가마솥 세대다. 참 꼰대들 별 주책을 떨고 앉았네 그러긴 하지만 사실은 60년대 70년대에 살아있는 역사고 우리 그 서민들의 생활 모습을 그대로 지금 얘기합니다. 이렇게 그 설명하고 있는 그 유튜브는 별로 없을 거예요. 저같이 이제 좀 연식이 좀 오래된 사람들이나 그 당시 겪었던 일상을 그대로 이야기할 수 있는 참 경험에 의해서 본대로 들은 대로 느낀 대로, 중학교 책에 있던가요? 본대로 들은 대로 느낀 대로 그걸 그대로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해보면서 같이 동질감도 느끼고, 아, 참 저희 꼰대들은 저렇게 살았구나 하고 또 다시 한번 얘기해보는데, 가마솥이요. 그 당시에는 뭐 양은솥도 물론 있긴 있었어요. 그렇지만 가마솥에다가 밥을 하게 되면 그렇게 맛있을 수가 없어. 가마솥에 붙어 있는 그 누룽지에다가 또 물을 부어가지고 누룽지 국물을 그렇게 맛있을 수가 없어요. 식사를 하고 난 다음에 그 누룽지 국물 다 구수하게 마시면요, 소화가 저절로 되는 것 같아요. 당시 보릿고개라고 있었잖아요. 보릿고개는 언젠가 하면은 5월 달이에요. 그 모심기 직전에 그 보리가 다 익기도 전에 그때 배가 고팠어요. 뭐 지난 이 10월, 그러니까 그 이전 해에 했던 그 쌀농사는 거의 다 먹고, 이제 보릿고개 보리가 빨리 나와야지 먹을 텐데 그걸 못 먹어가지고 배가 고파서 가지고 뭐 그냥 무지무지하게 고생하던 그 시절 이야기예요. 그 당시에는 밀기울 빵도 있고 보리개떡도 있고 뭐 그렇게 학교에서 주는 그 옥수수 빵도 있고, 그 옥수수는 이제 미국에서 원조 준 거죠. 그래서 우리가 살았는데 가마솥에다가 그 보리쌀을 다 안 치고 보리쌀은 미리 삶아 놓습니다. 보리를 미리 한번 삶아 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그 쌀을 요만큼씩 이제 그래가지고 그건 아버지만 호주 세대주만 어르신들만 쌀 빼고 싹 보주고 나머지 우리들은 그냥 꽝보리밥이에요. 자, 그래서 가마솥 세대였죠. 가마솥에다가 소죽을 끓일 때가 또 있습니다. 소죽이 뭔가 하면은요, 그 콩껍데기 하고요, 벼를 이렇게 쓸어 가지고 죽을 끓여줍니다. 거기에다가 보리쌀을 씻은 물을 뜨물이라 그러죠. 그거를 부어가지고 그래가지고 끓여서 콩도 몇 개 넣어주면 뭐 그건 특별식이고, 그냥 콩 껍데기가 소가 참 잘 먹어요. 그 다음에 그 벼를 이렇게 쓸어가지고 주는데 소가 그렇게 좋아할 수가 없어. 그냥 날벼도 벼가락도 볏짚도 먹을 수가 있지만 그렇게 소죽을 끓이는데 가마솥에다가 끓여가지고 그걸 갖다가 그 뭐라고 그래, 다 잊어먹었네. 소죽 거기에다가 다 부어주면요, 김이 무럭무럭 나는데 소가 맛있게 써서 먹어요. 가마솥 세대입니다, 우리는요. 또 다시 다섯 번째, 우리는 손빨래 세대다. 맞아요. 그 당시 뭐 60년대 70년대는 뭐 이 세탁기 있는 집이 우리 면에 단 한 군데도 없었어요. 그 당시에 우리 면이 한 15,000명 내지 2만 명 정도 살았을 겁니다. 그런데 온 동네를 돌아다녀 봐도 어딜 가도 시내를 가도 뭐 세탁기가 없었던 시절이에요. 세탁기 자체가. 근데 한겨울에 그 많은 빨래들을 겨울옷 두꺼운 빨래, 더군다나 당시에는 이 남자들이 거의가 다 흰 옷을 입었잖아요. 두루마기도 입고 장날이 되면은 그냥 하얀 옷 입은 사람들이 막 천지예요. 여자고 남자고 거의가 다 하나 하얀 광목을 갖다가 그걸 빨아가지고 옷을 손으로 다 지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입고, 또 겨울에는 이 뭐 솜이 없잖아요. 아니 저 털이 없잖아. 지금처럼 뭐 오리털이 없잖아. 오리털 파카가 어딨어. 거기다가 이제 그 솜을 깔아가지고 누비가 뭔지 아세요? 이렇게 이렇게 뜨는 거예요. 떠가지고 그래가지고 솜바지를 바지저고를 입고 그러고 다녔습니다. 손빨래. 여름에 개천에서 맑은 물이 나오는데 동네 아줌마들이 다 모여가지고 빨래 또 방맹이로다가 돌멩이 위에다 빨래를 놓고서 막 두드리고, 또 이불 빨래 같은 경우에는요, 거기서 솥단지까지 가져옵니다. 그래가지고 개울 모래바닥 위에서 장작도 가져와가지고 불을 피워가지고 그 이불을 빨아가지고 그 모래 위에다 쫙 널어놔요. 그래가지고 그날 빨아서 그날 말려서 그리고 그날 가서 바늘로 다 이불에다가 씌워가지고 입혔어요. 흰옷 때가 얼마나 잘 탑니까? 그래서 백의민족이라고 그러긴 하잖아요. 우리가 백의민족 근데 왜 때가 그렇게 많이 타는데 흰 옷을 입었는가 몰라. 근데 백의민족이라는 것은 무채색이면서도 원색 그대로 아닙니까? 흰색. 얼마나 깨끗한 민족이에요. 이거 막 깨끗하게 빨래를, 손빨래를 해가지고 그것도 삶아요. 왜냐면은 때가 잘 안 빠지니까 그 양잿물을 넣어가지고, 양잿물이 뭔지 아세요? 비누의 원재료예요. 근데 그 양잿물이 엄청 독합니다. 또 그걸 뭐 속상한 며느리가 아니면 이 저 구박받던 시어머니가 속상해가지고 그 양잿물 잡수고 돌아가신 분도 엄청 많아요. 그 당시에 자살 도구 1위가 양잿물이거든요. 양잿물을 넣고 가마솥에다 넣고 큰 이불 빨래를 해가지고 그 불을 막 장작불을 떼가지고 그걸 또 뒤집어요. 뒤집어가지고 또 다시 불을 또 떼가지고 그 깨끗한 개울물에다 빨아가지고 방맹이로 두드리고 이래가지고 막 꼭 짜가지고 잔디밭에 널어놓고서 말려서 가지고 와서 이불을 해이고 그런 가마솥 세대입니다. 자, 그래 나는 60, 70 꼰대다라는 이야기를 이번에 1부 잠깐 했고요. 5개까지, 2부 또 10가지 있는데 그건 또 잠깐 이따 얘기할게요. 자, 그러면은 예, 좋아요, 구독 좀 눌러주세요. 돈 안 들어가요. 부탁합니다. 자, 그래 우리는 60, 70 꼰대다라는 이야기를 2부를 또 시작하겠습니다. 뭐 여러 가지가 할 게 많은데 10가지로 딱 줄여보겠습니다. 자, 2부에서는 여섯째에서부터 10번째까지를 이어보겠습니다. 자, 여섯 번째. 그래, 우리는 자전거 세대다. 맞아요. 그 당시 자전거는 집집마다 거의 다 한 대씩 있었는데 우리도 한 대 있었어요. 그 짐차 비슷한 거 뒤에다가 이제 그 짐을 싣게끔 만들어져 있어요. 요즘에 자전거는 뭐 비싼 자전거 뭐 많고 건강 뭐 위해서 운동을 위해서 자전거를 많이 타긴 하지만 옛날 자전거는요 그 배달용이었었어요. 막걸리 배달하는 것도 그걸로 있었고요. 또 집집마다 그거 쌀이나 뭐 무슨 그런 걸 실어가지고 장에 가져가서 팔고 그 저기 뭐야 운동화나 뭐 문화기구를 사가지고 집으로 오는 그런 게 자전거였는데요.
자전거 같은 경우는 이 자전거 포도 웬만한 시골에 면사무소 같은 데 몇 군데 있었어요. 자전거가 가끔 가다가 이제 그 자갈길이잖아요. 가다 보면 빵꾸가 나. 그러면 그 자전거 포에 가서 떼옵니다. 주부에다가 주부에 바람 넣는 거 아시죠? 이렇게 축축축축 넣고. 요즘에 젊은 애들은 잘 모를 겁니다. 우리는 자전거를 많이 타고 다녔습니다. 신문 배달하는 아이도 자전거 타고 가고요. 학교 선생님도 출근할 때 자전거를 입고요. 우리 면에, 뭐 다른 면은 잘 모르니까 우리 면에 자동차 있는 집이 단 한 군데도 없어요. 딱 한 군데 있었는데 그 사람들은 이 방앗간 하는 집인데요. 친선버스라고 그래가지고 충주에서 청주까지 왔다 갔다 하는 거고요. 노은면에 일주일에, 하루에 한 번씩 들어갔다가 그 이튿날 아침 9시에 나오는 그런 그 <laughs> 버스, 그 사람이 버스 사업, 운수 사업을 하는 사람이 한 사람이 있었고, 자가용이란 거는 싸그리 단 한 대도 없었어요. 2만 명이 살던 그 면에. 그래, 우리는 자전거 세대다 얘기했습니다. 그 다음에 자, 우리는 60, 70 꼰대다라는 이야기에서 고무신 세대다. 그래, 우리는 고무신 세대예요. 저요, 중학교 다닐 때까지 고무신 신었습니다. 중학교에서 들어가서 이제 그 운동화가 있었는데, 시커먼 운동화. 근데 이제 그래도 운동화도 없는 사람도 있어요. 저같이 빌빌이 가난한 왕십리 똥통학교 다니는 애들은. 그런데 국민학교 때는 전부 다 거의가 다 99%가 고무신이에요. 고무신. 고무신도요, 하얀 고무신이 있고요. 하얀 고무신들은 대개 이제 그 어른들이 많이 신었고요. 여자들은 코고무신이라고 그러죠. 남자들은 그냥 약간 밤색 나는 그런 그 하얀 고무신보다는 조금 더 비싸. 그 다음에 까만 고무신이라고 있어요. 그거는 질긴데 너무 모양새가 안 난다 그래가지고 그 초등학생들은 잘 안 신고 다니고 밤색 계통, 그러니까 우리 오일 칼라로 따진다면 burnt umber라고 얘기를 할 거예요. Burnt sienna라는 그 갈색 계통의 고무신을 신고 다녔습니다. 그래, 나는 60, 70 꼰대다. 그때 고무신 신고 다녔다. 지금 뭐 나이키니 뭐 외국제 물건 뭐 운동 하나 20만 원짜리도 다 있잖아요. 우리는 그 당시에 얼마였는지 잘 뭐 기억을 안 하는데 5원 10원이에요. 뭐 비싸지도 않았었어. 그러니까 그걸 신고 다녔죠. 자, 그래, 우리는 60, 70 꼰대다. 그 여섯 번째 이야기, 깎아종 시대입니다. <laughs> 당시 사실은 그 45년도에 일제가 이제 좀 물러났고요. 일제 시대가 끝나고, 그 다음에 우리는 60년대니까 불과 해방된 지 15년, 20년이 안 된 그 사이잖아요.
일제시대 때도 마찬가지지만 초등학생들은 남자애들은 100% 까까머리예요. 그냥 확 밀어버리는 거예요. 그냥 뭐 바리깡으로다가. 근데 바리깡이 말이 안 들어가지고 찝어가지고 막 올라갈 때도 있어. 그러면 막 눈물을 흘리고 아 아파요 하고 울 때도 있고 그랬었어요. 여자들은 100% 단발머리. 물론 따은 애도 있긴 있는데 그거는 한 반에 뭐 한두 집에 양조장집 딸이나 아니면 뭐 무슨 이장님네 딸 내지는 그 뭐 저 한약방집 딸 그런 애들만 이렇게 머리를 했고, 그 뭐야 그 따고 양갈머리, 양갈머리라고 그러나 뭐라고 그러나 그랬죠. 그 다음에 남자들은 거의 99%가 까까머리예요. 스님들처럼 그냥 다 밀었었어. 백호로 미는 애들도 있긴 했는데 그거는 잘 하기가 힘드니까 아버지가 면도칼로 다 뺏겨야지 되는데 그걸 힘드니까 그냥 바리깡으로 싹 밀고 됐어. 10분이면 끝나. <laughs> 이발하는데. 그랬었던 세대입니다. 근데 상고머리라고 있어요. 그거는 조금 돈 좀 있는 애들, 아까 얘기한 대로 양조장집 아들이나 또 이장님 댁 아들이나 아니면은 예, 뭐 무슨 저기 장터 무슨 돈 좀 버는 약국집 아들이나 뭐 요런 데 애들은 상고머리를 했었습니다. 자, 그래서 깎아죽 머리까지 했죠. 그 다음에 보자기 세대입니다. 우리는 보자기 세대. 뭔 보자기냐고요? 왜 우리 초등학교 때는요, 우리 반에 아이가 52명인가 3명 있었는데, 53명 있었는데 52명이 보자기 가지고 다녔습니다. 까만 보자기, 하얀 보자기도 있고 회색 보자기도 있고 뭐 때로는 뭐 저기 꽃무늬 보자기도 있었는데, 책보라고 그러잖아요. 책을 이렇게 싸가지고 허리에다 묶는 애들도 있고, 안 그러면 그냥 이렇게 들고 다니는 거예요. 그 도시락 봉지는 또 따로 있었어. 도시락 보자기는 그거는 작은 약간 그 면으로 된 거, 그 보들보들한 천으로 다 이렇게 그 도시락은 따로 묶어가지고 그 큰 보자기 안에 밑에는 책 넣고 이렇게 생겼어요. 거기다 필통이 있었잖아요. 그러면 예, 필통이 당시는 거의가 다 양철로 돼 있었는데 지금처럼 뭐 이렇게 만든 게 아니라 미군 부대에서 쓰던 그 저기 우유가루 먹은 통 있잖아요. 그거 버리잖아요. 그러면 그걸 주워 와가지고 그걸로 필통을 만들었어요. 자, 그렇게 해서 예, 보자기 세대, 그래 우리는 60, 70 보자기 세대다 이야기를 했습니다. 다음 고무줄 세대다. 우리는 고무줄 세대다 합니다. 고무줄 세대, 여러분 당시 고무줄은 장터에서도 베스트셀러입니다. 가장 많이 팔리는 게 고무줄이에요. 긴 장대에다가 노란 줄도 있고 까만 줄도 있고 고무줄 이게 들들 길이 뭐 하나에 10원인가 뭐 5원인가 이랬을 거예요. 뭐 저 사레마다라고 그러죠, 일본말로. 뭐 여러분 뭐 유식해가지고 팬티 그랬는데 우리는 시골에서 그냥 사리마다라고 그래서 사리마다. 일본말이 그 당시 굉장히 많이 썼었어요. 빤스라 그러기도 했는데 우리 어머니 꼭 사리마다라고 그랬어. <laughs> 거기서 빤스 줄에다 그거 매죠. 그 다음에 또 고무줄 하면 여자애들이 고무줄 놀이가 참 그 운동하는 데 있어서 최고였었어요. 남자들은 제기차기에다가 딱지치기에다가 뭐 이런 그 또 뭐 그 공기놀이 여자애들이 했었고 고무줄 놀이를 여자애들이 했는데 무궁화 무궁화 이것도 있고요. 금강산 찾아가자 12,000봉 이런 노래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또 일본 노래도 있었어요. 오사카시 오사카 오사카 대동 야스야마야 대동 야스 뭐 이런 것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일본 노래가 아직까지도 우리 꼬마들한테 유행했었던 그런 고무줄놀이 이야기였습니다. 다음 주판. 여러분 주판 아시죠? 근데 요즘에 애들은 주판 모르는 애들이 많을 거예요. 전자계산으로 탁탁탁탁 하는데 우리는 주산 그게 아마 초등학교 3학년 때가 4학년 때부터 배울 거예요. 위에가 하나는 그건 5짜리예요. 5짜리. 밑에는 1짜리고 밑에 1짜리가 5개의 그 주판 알이 있는 게 있고 4개 있는 알이 있어요. 그러니까 4개만 있으면 되니까 5는 위에서 내리면 되니까. 그러니까 주판으로다가 하는데 주판 연습 하는 거예요. 15에다 25입니다. 25에다 35, 35에다 45 막 이렇게 나오잖아. 그럼 185에다 275 세 자릿수 하면 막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그냥 빨리빨리 불러. 그런데 선생님은 저요? 좀 하는 편이었었어요. <laughs> 주판 여러분 생각나십니까? 주판. 아, 참 그건데 요즘에도 다시 그 머리가 좋아진다고 그래가지고 주판을 다시 배우는 아이들도 있답니다. 그것도 주판도요. 상고 애들은 옛날에 그 뭐 몇 급수가 있었어요. 근데 저는 상고가 안 나왔기 때문에 그걸 하는데 뭐 국민학교 때밖에 주판을 안 했던 기억이 나는데 중학교 때 했던 거 안 했던 건 모르겠네. 어쨌든 주판 아주 좋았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단 우리가 뭐 10가지 정도만 이야기해 봤는데요. 사실은 이 살아있는 이야기, 실제 겪었던 이야기 한 가지를 가지고서 있었던 에피소드까지 이야기하다 보면 한 가지만 해도 30분 걸려요. 네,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그래 우리는 60, 70 꼰대다라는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요요요 구독 요요요 요쪽에 구독 좀 눌러주세요. 돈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서양화가 김수영이 이해하는 배호TV 특집 그래 우리는 60, 70 꼰대다라는 이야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자.